안녕하세요, 자연그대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야자수 화석입니다. 저희 자연그대로에는 나무 화석을 비롯한 많은 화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어, 이런 자작나무 화석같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뚜렷하게 보여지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나무들은 중생대 이전의 것으로서 아직까지 어떤 나무인지 정확하게 밝혀진 바 없어 그냥 나무 화석이라는 이름으로 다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 화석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나무 화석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런 벌집 산호 화석 같은 다른 화석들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화석은 바로 이 야자수 화석입니다. 야자수는 일반 나무 화석과는 어떤 점이 다르냐면 우선 나무가 아닙니다. 보통 제주도에 보면은 이런 야자수들이 많은데요. 야자수는 사실 나무보다는 초본식물이라고 하는 풀에 좀 더 가깝습니다. 단면을 잘라보았을 때 나이테 대신 이렇게 수많은 구멍들이 뚫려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야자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인 관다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하나의 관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모양새인데요. 때문에 나무처럼 나이테가 생기도록 이렇게 줄기가 두꺼워지는 것이 아니라 관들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뻗어나가면서 자라는, 그러니까 옆으로 굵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 계속 키가 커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화석 역시 관다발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단면에 보시면은 그 관들이 서로 얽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건 바로 야자수의 뿌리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형태로 관이 얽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신비하고 자연스러우면서 멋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복잡한 부분들이 어떤 하나의 미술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 부분은 야자수의 기둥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야자수의 뿌리 부분을 잘라서 옆으로 저희가 세워놓고 좌대를 제작해서 이렇게 세워서 연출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들이 야자수의 기둥 부분일 거고요. 이 부분이 야자수의 뿌리 부분이 될 겁니다. 보시면 굉장히 많은 구멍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되게 기괴하면서도 자연스러우면서도 뭔가 멋있죠? 좌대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작품들처럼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국산 육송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불규칙하게 얽혀 있는 관들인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한 방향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뿌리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으로 퍼져서 이렇게 얽혀가는 것 같지만 사실 야자수 자체는 위로 올라가면서 크기 때문에 하나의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옆에는 또 다른 야자수 화석이 있는데요. 옆에 보셨던 거는 가공이 안 돼 있는 화석이라고 친다면 이 야자수 화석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악익 화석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했을 때 빛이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악익의 장점인 어떤 투명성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좌대는 제작하지 않았지만 옆에다가 두고 이건 역시 야자수 화석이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저희가 나무 화석 같은 경우는 이전에 취급했던 것들이 많았는데 야자수 화석은 저희가 아주 귀하다 보니까 들어올 때마다 자꾸 이렇게 수집하는 분들이 구매해 가시거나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참에 들어온 귀한 야자수 화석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희 자연 그대로에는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야자수 화석은 여기까지이고요. 또 다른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